아, 오늘도 성훈이에게 뭐 좋은 선물이 없을까? 아, 너무 커피만 보내고 문자만 보냈는데 오늘 한번 직접 통화해봐야겠다. 아, 좋아. 성훈이한테 통화해봐야지. 어, 성훈아, 어떻게 잘 지내? 어, 아유, 네가 그 커피나 또 이렇게 문자 받고 너무 기뻤다니까 나도 마음이 참 기쁘더라. 내가 너를 위해 항상 기도하고 있어. 힘내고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는 거를 꼭 잊지 마.
아, 네, 근중이 형. 아, 너무 고마워요. 그렇지 않아도 요즘 많이 지쳐 있었는데, 아유, 아주 형님이 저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기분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유, 그래요. 아유, 그럼요, 그럼요, 형님. 예, 잘 지내시고요. 네, 다음에 또 연락 주십시오. 네. 아, 참 좋은 형이란 말이야. 아, 교회 다니더니 이 형이 달라지긴 했네. 예수를 믿으면 나도 달라질까?